이단보다도 더 무서운 교회의 배도들에 대하여서 오늘 잠깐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즐겨 부르는 찬양인 부흥이라는 CCM의 곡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 이 땅 고쳐 주소서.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시 성령의 불 임하소서.
이 곡은 이번에 세이브 코리아라 그렇게 해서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하면서 아주 힘차게 불렀던 곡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감동스러운 노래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감동, 격정, 열광, 흥분을 더해서 많은 분들이 이 찬양을 했을 겁니다. 우스운 것은 이 노래를 만든 자가 대통령 탄핵을 절대 찬성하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이 노래를 만든 자는 대통령 탄핵을 찬성을 하고, 그런데 이 노래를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자들이 소리 높여 부르며 집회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좀 뭔가 아이러니컬한 그런 일입니다. 한 곡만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잘 알려져 있는 곡인데 You Raise Me Up이라는 New Age 음악입니다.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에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교회에서 CCM으로 아주 즐겨 부르는 노래입니다. 정말 달콤하지 않습니까? 이 노래는 아일랜드인과 노르웨이 출신인 두 명의 가수가 1995년 만든 보컬 그룹인 시크릿 가든이라 그렇게 명명된 그룹이 부른 대표적 뉴에이지 음악입니다. 교회에서는 you라는 이 단어를 주님으로 바꾸어서 이 곡이 찬양곡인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현재 이러한 CCM을 이용해서 돈벌이하는 가수들이나 기획사들이 많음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드러난 이단, 즉 신천지, 통일교 혹은 여러 많은 이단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고 경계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WCC, WEA 등의 배도에 대해서는 상당히 반대도 하고 나름대로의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WCC나 WEA 등의 배도 등은 외치면서 신사도나 신복음의 형태가 배도인 줄은 전혀 모르고 신사도 신복음의 배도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성도들, WEA라든가 WCC 혹은 NCCK라든가 기타 여러 많은 세계적인 배도적 그런 모임, 여기에는 목소리를 높이는데 정말 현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고 파괴하는 무서운 배도사장인 신복음과 신사도에 대해서는 동참을 하면서 또 그들이 만든 여러 많은 프로그램들은 자연스럽게 교회에 도입을 해서 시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자유주의 신학이라든가 신사도, 신복음의 거짓 신학 이런 것들은 이단보다 더 무서운 배도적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들 모두는 정상적 기독교로 이미 교회의 뿌리를 내려 기독교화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성도들이 별 의심 없이 이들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상적 그리스도인 대부분이 이단에 대해서 경계를 합니다. 그리고 WCC, WEA 이런 어떤 종교연합이나 통합에 대해서도 굉장히 우려를 표하면서 반대를 외치는데, 기독교 색채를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변질된 이 자유주의 신학이라든가 신사도, 신복음적 배도에 대해서는 교회가 아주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아무런 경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사도, 신복음 등에서는 교회의 부흥과 갱신, 연합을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우리 기독교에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면서 교회의 부흥과 갱신, 성도들이 좀 더 뭔가 활기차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하자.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많은 자들도 교회에 자연스럽게 적응되고 들어올 수 있도록 하자. 그렇게 하면서 이들로부터 만들어진 음악이 CCM입니다. CCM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 인간의 감정을 격정적으로 감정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이는 그런 CCM, 이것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아주 잔잔하면서 조용하게 우리의 감정을 자극시키는 그런 CCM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CCM을 우리는 락 음악식 크리스찬 대중가요 그렇게 부를 수가 있고, 뒤에서 나온 그런 조용하고 잔잔한 CCM은 뉴에이지적 대중가요다, 대중가요적 그런 CCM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신사도나 신복음 이쪽에서 교회의 갱신, 부흥이라는 슬로건을 내겁니다. 교회의 연합이라는 슬로건을 내겁니다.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나온 기독교 대중음악이 락 계통의 CCM이나 뉴에이지 계통의 CCM, 그리고 여기서 나온 예배 형태가 구도자 예배, 즉 열린 예배 혹은 축제 예배라는 그런 형태입니다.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신사도와 신복음 주창자의 대부분이 딥스 조직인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에 속한 자들입니다.
사탄은 우리 기독교의 바른 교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기독교와 아주 비슷한 형태로 신학교와 교회에 들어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성도들을 넘어뜨리고 있습니다. 딥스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는 기독교를 통합을 해서 세계 종교 속으로 편입시키거나 아니면은 기독교 자체를 없애려고 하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목표들을 추진하기 위해서 그들이 세우는 전략 가운데 하나가 crypto 기독교인을 만든 겁니다. Crypto 기독교인, 가상 기독교인이죠. 우리가 crypto 화폐하면 가상화폐를 말하는데 가상 기독교인을 만들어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가짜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가짜 기독교인을 만들어 교회의 예배와 찬양 그리고 기도 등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crypto는 가짜면서 완전히 진짜 같은 그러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딥스는 인간 감정이나 심리를 움직여 기독교를 무너뜨리는 데 있어 최고의 전문가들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이들의 전술에 그대로 무너지면서 이제는 배도를 아주 정통인 양 그대로 흡수합니다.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아주 빠른 속도로 흡수하면서 교회의 갱신, 교회의 부흥을 부르짖고 있습니다. 기복인의 성장 앞에 배도든 아니든 거짓 복음이라도 괜찮고 성도들이 즐겁고 좋으면 된다는, 그리고 성도들이 많이 올 수만 있다면 성경과는 좀 달라도 괜찮지 않겠느냐는 실용적 가치관 앞에 대부분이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나라의 혼란을 틈타서 종교 통합의 물밑 작업이 아주 가속화되고 있고, 성도들은 이념이라는 사상 아래 물과 기름 마냥 분열되어서 이제는 회복이 불가능한 지경까지 왔습니다. 성경을 바로 알지 못하면 결국 배도에 동참하게 되고 거짓 복음을 진리로 믿게 되며 자칫 주님 오시는 날 슬피 울며 이를 갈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세상 정부의 마지막 시대에 있어 사람들을 절대 믿어서는 안 됨을 수차례 알려주시면서 경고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직 주님의 말씀이 되는 성경의 가르침만을 따르고 그 말씀을 바로 알고 지켜가야 된다는 말씀이고, 말씀만 따라가야 된다라는 그것을 우리에게 아주 강조하신 내용입니다. 정말 쉽지 않은 일이 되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참된 주의 자녀들에겐 놀라운 영적 분별력이 주어지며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현 세상의 모든 혼란과 문제를 종식시킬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머지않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나라를 만들어 우리를 다스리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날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길 기도합니다.